안녕하세요. 게임 겁나 못하는 아이의 금다. 오, 소리가 왜 이렇게 커? 빵. 오, 띠띠기 명찰. 아, 밑에 저거 좀 지워. 그만 보기. 너튜브에서 저작권 걸릴 수 있는 광고라고 써져 있는 거 아니에요? 그, 막, 끄고, 꼬나르도, 꾸끄르, 보이르도. 아, 4, 6, 3, 아무도 없잖아, 거의. 뒷장 가자. 어? 사람이 없던가? 노말. 안녕하세요. 뭐야, 저 사람. 뭘 타고 있는 거야? 저기요? 갑시다. 체어맨. <laughs> 체어맨이 걸렸어. 진짜. 왜 안 해? 응, 내가 할 거야. 20초를 낭비해버렸구만요. 그냥 가자. 굳이 저거 스킵 안 해? <clears throat> 스킵 안 해? 정찰하고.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스토리를 못 보긴 했어. 뭐야, 이게 끝이야? 뭐야? 아, 진짜 박찬영 하지마. 니 그리고 용사 아니야. 아, 그리고 스킵 왜 안 되냐? 체력 증가. 내가 근데 체어맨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. 뭐야, 속도 증가했어? 굳이? 속증. 아, 진짜. 와, 억까. 아, 진짜 우리 팀 힐러 뭐하냐? 우리 팀이 나갔으니까. 아, 뭔데? <clears throat> 왜 저게 벽인데. 야, 힐러가 없으니까 뭐 할 방법이 없는데? 나 왜 안 살려줘? 하, 진짜. 그러게 내가 돌진하는 거 싫어한다.
응, 나 안 살려? 니도 나 안 살렸잖아. 내가 너를 왜 살려야 돼? 의구심이 들기 시작한 서모씨. 서모씨! 아 진짜. 아니 저쪽으로 갔으면 쟤한테 가는 줄 알았지 진짜. 그래. 뭐야 가면. 이게 뭐 하는 거야? 어? 아니 그냥 잡고 가자. 응? 왜 그래 우리 팀? 그냥 저 부활까지 다 잡고 했으면 훨씬 안전하지 않았을까. 체력이 없는데요. 아 진짜 Q 왜 나가? 근데 나가는 거, 아 근데 다 필요 없는 거야. 디즈니랜드. 잠깐만. 오 깜짝. 사실 좀비들도 오브젝트 아니야. 그건 아니겠지? 그랬으면 나 지금 2배의 공격력을 입히는 건데 좀비한테? 아니 진짜 왜. 우리 팀의 문제점. 지가 돌진하려다가 죽고 안 살리고, 지가 돌진하려다가 죽고 안 살리고, 무한 반복. 한마디로 빨리 깰 수가 없다. 망한 거지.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망한 거지. 나가고 싶지만 우리 팀한테 트롤이 되는 행동은 삼가하는 게 좋으니까.
이렇게 돌진도 트롤이 될 수는 있지만 나는 트롤짓을 하는 돌진 하지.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아! 아니 진짜! 어? 잠깐만요. <laughs> 할머니께서 전화를 하셨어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왔고 엄청나게 많이 죽었고, 아, 그거 중요하지 않구나. 오케이. 그럼 그 말은 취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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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오늘 영상 끝 아니고, 끝은 아니고, 제가 설마 끝을 낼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그렇게 빨리빨리 끝나는 성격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이것만 보고 이것만 보고 할 수 있으니까 진짜 이거를 엄청 오래 해가지고 한 1시간짜리로 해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안 끝나? 이거 1시간짜리야! 하면 할 말이 없게 만들 수는 아니고. 페인트 나 못해요. 탤런트 할래요. 개구리는 구려요. 그리고 저는 욕을 안 쓰는 이유, 갑자기? 어쨌든 갑자기 그 안 쓰는 이유는 그 어린 사람들이 볼 거잖아요. 어른들이 보면은 뭐 욕을 쓰든지 말든지 뭐 상관없고, 그리고 엄마가 욕 쓰지 말래요. 이거 엄마가 제 영상을 맨날 감시해. <laughs> 어쨌든 너무 <laughs> 진짜 야, 우리 팀 진짜로 애를 왜 죽여? 야, 죽이지 마 굳이. 죽여서 좋을 게 어딨어. 팀킬하지 마 제발 좀. 그게 내가 진짜 생각하는 1등 문제점 인데, 아니 와 예측을 못하겠어. 우리 팀 미아창 너냐? 미아창 너 살리고 나 살리고. 어? 스매셔? 스매셔 나뱃인데 벌써 망했어요. Not bad이 아니라 이건 bad야. So top bad of bad 라고 해야 되나? 영어 나 영어 싫어해요. 아, 야, 이다연, 야 뭐야, 얘 stun 안 먹혀? 왜? 왜 안 먹혀? 너 <gasps> 진짜 너무 놀랐어. 내가 혹시 몰라 healer가 되지. 이거 탤런트로 계속 바꿔가면서 healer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
안 나오. <gasps> 가자. 진짜. 짜! 야! 야! 너 죽고 나 죽자야? 뭐야? 이다연지? 오케이. 오케이! 셔터가 되게. 사이키 클럽 갈까? 사이키 클럽 가자. 아, 사이키 클럽 가자. <laughs> 사이키 클럽. 해도 되지 않나? 왜 싫어하는 거지? 안 좋아? 그렇게 안 좋나? Not bad. 얼마나 그게 안 좋길래. 이다연지님, 와, 잠깐, 탤런트 둘에다가 medic 하나야? 망한 거 같은데? 아, medic 둘이야? Medic 둘이면 할만하지. 사실상 medic이 자heal도 되면서 healer 중에서 공격력도 거의 원탑? 생각해보면 나도 지금 그 healer잖아. 여기서 안 바꾸면 healer가 3명. 근데 나는 자heal이 없지만 저 일회용 조사기? 주사기 있으니까 좋죠. 근데 아, 잠만, 아웃사이더 이 map에서 그 보스전에서 아웃사이더가 좋은 거지. 여기 map에서는 이런 잡몹한, 잠깐만, 돌연변이 뭔데? 잠깐만요. 돌연변이가, 와, 잠만요. 겁나 안 죽는데? <gasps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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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커피 뭐야? 야, four healer. 다 healer야, 이거. 나도 medic이고, medic 셋에 저 스프린터 한 명.
아빠 왔는데 있어야지.
아빠가 뭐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영상 잠시, 진짜 잠시 멈췄고요. 싱어송, 야, 투 싱어송 뭔데? 망했네. 싱어송을 잘하긴 하는데 쓰레기잖아. 생각을 해보면.
<laughs> 싱어송 두 명이 이러고 있는데 믿을만 해 이게? 야, 믿을만 하네. 절대 안 죽어. 뭐야? 믿을만 못한데? 오? 오케이. 나 빼! 얘들아! 살아나라! 어? 날아나라 살아나라? 개죽어? 어, 저주인형 뭐야 저거? <gasps> 몇 장아? 몇 창? 아, 몇 창이었어? 몇 장이 아니라. 나 몰랐네. 몇 창인 줄 알았다. 꿀지로 들었어? 나가야지. 사람이 너무 없단다. 빠라빠빠빠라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빠. 샤프 명찰 써야지. 망령? 이거 좋은데? 사야지. 뭐야, 500개밖에 안 돼? 속았다. 2000개로 맞추자. 오, 망령 좋은데? 응, 나 망령? 망령 화살? 히트 하자. 히트가, 야, 내가 진짜 써봤는데 쾌감이 장난이 아니다. 아, 진짜 겁나 세더라. 이거는 뭐 별 쾌감 뭐 그게 뭐야 이 정도인데. <gasps> 소스라치게 놀라버려. 아, 뭐야, 좀비가 왜 있어? 뭐 있을 수도 있지. 근데 왜 있어? <gasps> 그래, 우리 팀이 잘하나 보네. <gasps> 가지고 살려주고 가지고 나 살려주고 쟤 살려주고. 어? 아니 와! 억까까진 아닌데 잠만 레인저만 살았네. 얘 30 몇 렙인가 그랬는데 못 믿을 것 같아. 쟤는 한 50렙 되는 거. 믿을만 하네. 나보단. 내가 잘할 땐 진짜 잘하는데. <coughs> 캐리한 적은 없지만 뭐 잘할 땐 잘할걸. 잘할 때도 있을 거야. 뭐 없진 않겠지. 없으면 그건 완전 완전 트롤이지. 오! 우리 팀 팀 킬하는 게 더 트롤일까? 아, 뭐야! 야! 야! 이건 진짜 억까 아니야? 아니, 왜 그 진길이 좀비는 막 일어나는 모션이 있는데 얘는 왜 일어나는 게 없어? 잠에서 일어나지 않는 거니? 넌 왜 깨어나지 않는 거니? <gasps> 아니, 와! 핑 차이! 야, 핑 차이는 진짜 억까 아니야? 근데 왜 우리 이렇게 시간이 없어? 빨리 가! 얘들아. 살았다. 돌진해서 두 번째까지 열어야겠어. 시간이 너무. <gasps> 어? 나 혼자였어? 나 혼자였구나? 나 왜 혼자였어? 뭐야, 나 왜 망령 화살 안 나와? 아, 진짜. 안녕하세요. 망령 화살을 들고 있는 사유리랍니다. 갑시다. Unbelievable. 어, 주원이다. Hi? 또 만났네? 주원, hi? 어? 어? 이지로 바꾸고 <laughs> 아무도 모르게 이지로 바꿔버리기. 히트맨 할래. 박항서 해야지. 힐러 누가 해 그러면? 박항서가 아니어도. 어? 아, 이건 진짜 조금 망한 것 같아. 조금은 아닌가? 굉장히 망했나? 한 대 치고 와주고.
어차피 나중에 그 크레센트? 어쨌든 그 배트 들 거라서. <gasps> 빠질 뻔? 이래서 내가 힐러를 들라는 거야. 내가 못 살아. 내가 힐이 없어. 내가 체력이 1도 없어져. <gasps> 이걸 한 대 맞는다. 잠깐만. 아, 렉이 좀 심한데요? 아, 나한테 오는 거였어? 나 몰랐다, 수위좀비야? 뒤통수 후려쳐주고, 후려쳐주고. 저리가. <gasps> 이 좀비고가 이렇게 놀라는 게임이었던가? 논란이 이렇게 많은 게임이었어? 뭔 소리야, 잠깐만. <gasps> 또 놀랐어. <gasps> 또 놀랐어. 어? 떤가요? 아, 우리 팀 한 명 또 나갔어. 아, 진짜 이러면 세 명인데? 이거 어떻게 깰 수는 있겠지만은. 아, 뭐야. 크림 밤빵 크림 밤빵 크림 밤빵 크림. 이거 가자. 그러면은 쿨 타임 겁나 빠르고. 아, 여기가 이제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곳이거든. 오케이, 일단 bomber train 질주 저거 어쩌고저쩌고 했어. 맞긴 했잖아? 일단 나 살려줘. 걔 열리면은 바로 튀어야 돼. 어! 살려줘! 난 죽었어. 에? 나갔다고? 한 번 죽었다고 나가는 게 말이 돼? 진짜 그래도 주원이 잘하는 것 같아 보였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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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그 다음 아. 아. 나 살려줘야지. 내가 딜러인데. 확실한 건 니는 딜러가 아닌 것 같아. 내가 생각하기에. <coughs> 아. 오케이. 으, 내가 했다. 근데 겁나 느려. Crest 배트 안 뜨면 나간다. 이거 하려고 내가 준 거거든. 가벼운 배트 나이스. 겁나 차지 시간 뭐 이런 거 필요 없어. 지속 시간 좀 이거. Crest 배트가 내가 진짜 잘하는 것 중에 하나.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어려운데 어쩔 수 없지. 근데 이게 이지가 맞아? 하드 아니야? 그렇지. 얘한테 다 날라오니까 한 대씩 계속 쳐 나는. 근데 그게 겁나 세. 이제 저 나 화났죠 하면은 저 올려보고 싶다. 저 갈릭치도. 아, 뭔 소리야. 글리치도. 골치 아파도. <gasps> 겁나 빠른데 나? 근데 겁나 느려졌어요. 우리 팀 불쌍. 흑, 흑, 어. 너부터 살릴 거야. 나 혼자선 절대 못 깬단 말이야, 이거. 이거 가벼운 운동화? 진짜. 헐.
뭐야. 생각해보니까 말을 안 하고 있었네? 야, 죽어라! 블루 죽어! 뭐야, 난 왜 다야? 난 왜 다 나한테 가? 그러게 말입니다. 헉! 이게. 아! 잠깐만. 잠깐만, 나 못했. 잠깐만요? 잠깐만요? 파맨 혼자 살 수 있을지. 그것이 궁금합니다. 합니다. 잠깐만. 잠깐만. 나를 못 살려, 이건. 어쩔 수가 없지. 어쩔 수가 없어요. 와, 진짜, 야, 하드코어. 죄송합니다. 아주 죄송해. 진짜 죄송해. 어? 그렇지. 야, 딜이 넣어지는 게 맞아, 이게? 넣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, 내가 솔직히 반은 깎았다, 저기서. 최소 반은 깎았지, 저기선. 체력의 반은 반을 깎지도 못해. 오, 비슷하게 깎아내고 있어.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건 비하 어쩌고저쩌고입니다. 어쩌고저쩌고. 모아주고 딱! 멈춰라. 잡아주시고 가운데로 왔으면은 맞선맨 해주면은 블루가 두 눈 다 있고 레드가 한 눈 밖에 없는 얘. 외눈잡이. 아, 뭔 소리야. 외눈잡이는 뭐야? 왼손잡이는 들어봤는데 외눈잡이는 뭐야? 왜 스턴 안 먹혀? 아니, 레드 먼저 잡아야 되지 않을까? 레드가 좀 더 체력 없잖아. 아니, 많잖아. 없으면은 당연히 블루 때려야 되는 게 맞는데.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빨리 잡아. 어? 스토리 안 먹혀 진짜로? 억간디요. 이건 아닌디요. 진짜 아닌디요. 야, 여기서 한 대씩 때리는 게 끝이야? 근데 레드는? Skip go go. 딸피 딸피 딸피. 응. 끝.